오늘 리뷰할 책은 나심 니콜라스 탈렙의 행운에 속지 마라입니다. 영어 제목은 Fooled by Randomness입니다. 나심 탈렙의 별명은 모두까기인데요. 그만큼 까칠하고 어쩌면 냉소적인 아저씨입니다. 이 책은 운과 불확실성에 대해 다룬 책입니다. 다시 말하면 실제 삶에서 운이 차지하는 비중을 굉장히 과소평가하는 사람의 사고방식과 상상 이상의 예외 현상이 발생하는 불확실성을 일컫는 팩테일에 대해서 다룬 책입니다. 저자는 확실하지 않다는 것을 인지하는 지적회의론을 지키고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적회의론을 지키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고 확률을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하죠. 확률은 우리 지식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무지를 다루는 방법을 개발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정확한 확률을 찾는다기보다는 확률적인 사고방식을 장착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교과서나 수학 문제에서는 변수가 통제 가능하지만 실제 세상에서는 변수가 통제되지도 않고 같은 문제라도 과거와 환경이 달라졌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확률 계산보다는 확률적인 사고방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회의론과 허무주의를 혼동합니다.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운이 중요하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라가 아닙니다. 운은 준비된 사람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나 준비된다고 반드시 성공하지 않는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원리를 자주 혼동합니다. 가령 누가 백만장자 천 명을 조사했더니 천 명이 모두 위험을 감수해서 부자가 됐다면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 부자가 되는 방법이라고 이해하는 식이다. 거꾸로 실패한 사람 천 명을 조사해도 위험을 감수한 것이 실패의 원인일 것입니다. 나심 탈렙은 우리가 합리적인 사람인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의 뇌 중에서 위험을 감지하고 위험 회피를 처리하는 부분은 우뇌일까 좌뇌일까요? 신기하게도 답은 감정을 처리하는 우뇌입니다. 좌뇌의 역할은 주로 우뇌가 판단한 위험에 본인이 스스로 잘 설득되도록 이런저런 이유를 붙이는 역할을 합니다. 나심 탈렙은 인간의 이런 속성으로 인해 가장 싼 값에 이익을 보는 것이 언론이라고 평가합니다. 언론은 자신이 가진 정보의 대표성을 왜곡해서 틀린 주장도 옳은 것처럼 만들 수 있다고 주장하죠. 사람들은 언론에 보도된 사건의 확률이 실제 사건의 확률보다 높다고 생각합니다. 가령 티비에 페퍼로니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면 사람들이 시키는 피자가 주로 페퍼로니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식으로요. 왜 우리는 비합리적인 것일까요? 사람이 모든 판단에 있어 합리적으로 최적화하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 과부하에 걸릴 것입니다.
우리는 양치할 때마다 최적의 양치 타이밍과 그날에 맞는 양치 전략을 고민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어느 정도 충족에 가까운 답을 얻으면 최적화를 중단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사용되는 것이 소위 어림법입니다. 어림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가용성 어림법입니다. 사람들은 사건이 떠올리기 쉬우면 그 사건의 발생 빈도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비행기 사고를 생각해보면 비행기 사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발생하지 않지만 언론에 더 많이 보도되기 때문에 많이 발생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대표성 어림법입니다. 어떤 사람이 봉사단원의 일원이라면 나중에 공무원이 될 확률보다 봉사활동을 하는 공무원이 될 확률이 높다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과거를 그랬다면이라고 후회하는 시뮬레이션 어림법과 현재 감정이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감정 어림법이 있습니다. 나심 탈렙은 한계를 인정하는 방법으로 회의론을 제시하고 극복하는 방법으로 확률을 제시합니다. 왜 우리는 누군가의 성공이 필연이라고 생각할까요? 이미 일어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우리는 관심이 없습니다. 구글이 성공했다고 해서 구글이 창업 당시로 돌아가 똑같은 방법으로 사용한다고 해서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좋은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일어난 일과 일어나지 않은 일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과거의 역사는 언제든 같은 결과가 나오는 결정된 것으로 바라봅니다. 과거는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인간으로의 본능적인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지적회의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의론적인 사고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확률적 사고입니다. 그러나 확률을 고려할 때 우리가 잘 고려하지 않는 것이 규모입니다. 우리는 확률을 계산할 때 주로 빈도를 사용합니다. 천 번을 했을 때 구백구십구 번을 이길 수 있고 이기면 일 달러를 벌 수 있는 게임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 진다면 일만 달러를 손해가 발생합니다. 수학을 잘하는 분들이라면 기대할 수 있는 값이 마이너스 구 달러라는 것을 금방 아셨을 것입니다. 빈도만 생각하면 이길 가능성이 훨씬 크지만 졌을 때 피해가 훨씬 크기 때문에 거절해야 되는 게 맞는 게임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높은 valuation과 증시가 과열되는 상황, 주식의 투자의 기대값이 낮아지는 상황에서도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을 흔하게 목격합니다. 바로 지난 과거 상승했던 구십구 퍼센트 빈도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일 퍼센트의 확률로 하락하게 되면 얼마나 많이 아래로 하락할지 모르면서 말이죠. 책을 읽고 든 생각은 좋은 주사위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주사위를 던졌을 때 우리 마음대로 숫자가 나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운에 달렸습니다. 그러나 주사위를 높은 숫자가 가득한 주사위로 만드는 것은 가능합니다. 제가 수험생이라면 수능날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도록 행운을 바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는 꾸준히 공부를 해서 좋은 성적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태를 만들면 수능날 컨디션이 좋지 않더라도 좋은 결과에 해당하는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즉, 평소 공부를 통해 오와 육이 가득한 주사위를 만드는 것이고 실제로 높은 성적이 나올 확률도 높아지는 것입니다. 좋은 주사위를 만든다는 것은 삶에 투영한다면 성실하게 사는 삶이 될 것입니다. 주식에 투영한다면 좋은 주식을 싸게 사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좋은 주식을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야겠죠? 저희 채널과 함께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 책이 여러분의 삶에도 그리고 투자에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